임용고시가 일단 다 열심히 하는 시험이잖아요.
네.
사실 저도 처음엔 떨어졌었어요. 저는 삼수만에 됐었거든요. 그래서 삼수만에 됐을 때 느꼈던 거는 <laughs> 어, 방향을 잘 잡아야 돼요. 일월부터 시작해서 십일월까지 일 년을 공부를 해야 하는 시험이기 때문에 혼자서만 공부를 했을 때는 무조건 열심히 한다고 해서 이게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gasps>
그래서 저도 초수 때는 스터디를 최소한으로 하고 혼자 막 하루에 열 시간씩 공부만 했었거든요. 근데 물론 그게 아마 밑거름이 됐을 거예요. 밑거름은 됐을 텐데 그걸 이후에 이제 다시 시험을 고-, 준비를 하면서 느꼈던 점은 혼자서 공부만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랑 같이 점검을 해야 돼요.
음.
내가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부분과 다른 사람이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부분이 다르잖아요.
아. 음. 네.
그러면 저도 배우고 다른 사람도 배우는 거죠. 중요하고 서로 인출을 하고 이게 필요한, 꼭 필요한 과정인 것 같아요.
어. 네.
임용고시는 특히 스터디가 많이 중요해요. 그래서 스터디를 안 하시는 분들이 거의 없어요.
오.
근데 이제 저는 스터디를 최소한으로 했다가 점점 갈수록 이제 혼자 공부한 시간이 워낙 많다 보니까 스터디를 늘려가면서 오히려 아, 이게 방향이 잘 잡는 거구나 라고 깨닫고 이제 그렇게 하는 순간 이제 합격을 어느 순간 했던 것 같아요.
어. 이야.
같이 공부를 같은 장소에서 하는 게 아니라 그날 하루 종일 자기가 공부를 했으면 저녁에 모여서 서로 점검을 해줘요. 그렇게 해줘야지 방향이 잘 잡으니까. 그래서 이제 매일 저녁에 스터디로 점검을 하는데 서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를 나누는 시간만 가지는 게 아니라 그날 공부한 것을 거의 저희는 통암기를 하는 것들이 많이 있어요.
아.
그래서 저희가 중등특수 같은 경우에는 공부를 크게 세 가지 영역을 하는데 법과 교육과정, 그리고 이제 사범대학 학생들이 전부 공통으로 하는 교육학, 그리고 전공 과목인 특수교육학, 이렇게 세 가지 영역을 하는데 법과 교육과정 같은 경우에는 통암기를 해야 돼요.
네. 아.
왜냐하면 이제 토시 하나 틀려도 거의 채점이 안 되는 경우가 많아서 다 말을 해야 하거든요. 혼자서 <laughs> 하는 것보다는 이제 옆에 사람이 봐주고 서로서로 이제 봐주는 거죠. 통암기를 하면 어, 이거 틀렸어, 이거 맞았어, 이렇게 그냥 계속 인출하고 인출하고 하는 스터디가 꼭 필요하고요. 그리고 이제 교육학 같은 경우에는 매일매일 스터디를 하진 않았어요.
음.
일주일에 한 번씩 서로 같은 강사분의 강의를 듣고 공부했던 거를 와서 이제 서로 중요한 부분을 물어보고 이거는, 이건 뭐예요?
음.
하고 물어보면 답하고, 그러니까 묻고 답하고 묻고 답하고, 이게 이제 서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을 나누는 거죠.
어.
그래서 문제를 다시 푸는 거죠, 한마디로. 이게 저는 전공이 너무 공부할 양이 방대하다 보니까 전체 시간을 십이라고 한다면 법과 교육과정을 무조건 아침에 공부해서 암기만 하면 되니까. 그래서 그걸 일, 교육학을 일에서 이, 그리고 <laughs> 정말 전공을 칠에서 팔 이 정도로 시간을 투자했었거든요.
음. 아.
교육학은 그 논술을 어느 정도 국어 논술을 잘 쓰면 이게 점수가 잘 나와요. <laughs> 교육학이 제가 쉬웠던 이유는 강의 선생님께서 해주시는 것을 이해하고 문제가 많지 않아요. 문제가 많지 않고 논술이거든요, 교육학은.
아. 그, 그거 어려운 거 아니에요, 그게?
<laughs> 그게, 그게 어려운 거 아니에요?
근데 물론 그게 어렵긴 해요.
네.
근데 논술을 쓰는 방법을 한 번만 터득을 하면 이게 적용이 되는 게 많아요.
음.
틀을 잡는 거죠. 서론, 본론, 결론 틀을 잡고 서론은 항상 이런 식으로 하겠다.
어.
서론 틀을 만들어 놓고 본론만 문제를 푸는 거예요. 본론은 문제가 몇 문제 안 돼요. 그래서 그 문제에 대한 답은 자기가 이제 공부를 해서 써야 되지만 서론이랑 결론은 내가 틀만 만들어 놓으면 그거 그대로 적용을 시키면 되는 거기 때문에 물론 처음 잡기는 힘들겠지만 계속 이렇게 연습을 하다 보면 <laughs> 공부는 일단 기본적으로 해야죠.
와.
그러니까 공부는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데 점수가 잘 나오는 사람들을 봤을 때, 비교해 봤을 때는 똑같이 공부를 해도 논술을 잘하는 사람들이 점수대가 높더라고요. 왜냐면 한 분만 채점을 하는 게 아니라 세 분이 채점을 하시는데 서로 주관이 조금씩 다를 수 있잖아요.
음.
이 내가 쓰고 있는 게 정말 교육적으로 맞는 주장이다라는 거를 증명할 수 있는 어떤 서체를 쓴다고 한다면 세 분이 다 동그라미를 해서 점수가 높아질 확률이 높죠.
음.
좀 흐름에 맞게 쓰는 연습을 따로 했기 때문에 고득점이었던 것 같아요.
네.
이제 이십 점에서 십 점 육칠이었거든요. 그래서 영 점 삼삼 한 분 빼고는 거의 만점이었어요. 그 이유는 논술적으로 흐름에 맞게 쓰는 틀 연습을 따로 했었어요. 그래서 틀 연습을 안 하시고 그냥 교육학 내용적인 부분만 공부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저는 이제 따로 논술의 틀을 공부를 하니까 고득점이 항상, 항상 나왔었어요. 교육학.
네.
중요한 핵심은 일단은 교육학 공부를 하셔야 된다는 거.
음.
답은 써야 되니까. 논술은 전체적인 포장인 거고 그 내용물은 <laughs> 교육학 내용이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렇죠. 네.
답이 딱딱딱딱 배치는 돼야 되니까. 그리고 아마 다들 사범대생 이제 임용고시 준비하시는 분들은 각자 전공 공부를 하시는데 투자를 저처럼 많이 하실 거예요.
아.
그러다 보니까 교육학을 투자하는 시간에 십에서 일, 이, 이 정도밖에 시간을 투자를 안 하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자신감이 부족하신 거죠. 그러니까 교육학을 잘 자신이 없어요. 뭐 이런 식으로 많이들 얘기를 하는데 저도 그건 그랬어요. <laughs> 저도 시간 투자를 덜 하니까 자신감은 없었는데 그래도 놓지 않고 쭉 했어요.
음.
이게 시간 투자를 많이 하지 않더라도 이틀에 최소한 한 번? 아니면 하루에 한 번이면 최, 제일 좋겠지만 이틀에 최소한 한 번은 쭉 이끌고 가야 되는데 일주일 뒤에 한 번 공부한다거나 막 이렇게 봐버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교육학은 시간 투자를 매일매일 아니면 이틀에 한 번이라도 꾸준히 하면 조그만 시간만 투자를 하더라도 까먹지는 않더라고요. 일월부터 십일월까지 놓지 않고 쭉 하는 거, 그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어떤 분들은 일, 이월은 전공만 하고 삼월은 좀 교육학 좀 집중적으로 하고 이런 식으로 달을 쪼개서 다르게 하시는 분들이 계셨는데 그렇게 하지 말고 쭉 놓지 말고 교육학. 사범대생들은 국어 전공이시면 이제 국어를, 수학이면 수학. 저희는 특수니까 특수에 대한 걸 보는데 저희 전공은 이제 장애 열두 영역. 그래서 뭐 시각장애, 청각장애, 지체장애, 뭐 에이디에이치디, 지적장애, 뭐 이런 것들, 건강장애도 있고 이런 것들, 통합교육이라는 것도 있고 여러 영역들이 있어요. 꽤 영역이 굉장히 방대해요. 왜냐면 거기에 해당되는 책들도 한 권 한 권씩 다 따로 있으니까 그거는 공부를 깊게 해야 되거든요. 전공 과목은 이제 깊게 해야 쓸 수 있으니까. 특수교육 같은 경우에는 양이 많으니까 월마다 이 분량은 끝내야 된다라는 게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 나중에 가서 까먹어 버리거든요. 양이 많으니까.
음.
그래서 뭐 일, 이월에는 정확하게 뭐 기본 이론을 다 끝내야 되고 삼, 사월에는 심화, 오, 유월에부터는 기출분석, 기출분석을 무조건 끝내야 되고 이제 칠, 팔월부터는 기출분석 다시 복습, 그리고 구월, 시월부터는 모의고사, 이거를 딱딱 끝내야지, 과제를 끝내야지 뒤로 안 밀리지. 이제 그때 끝내놓지 않고 뒤로 밀려버리면 복습을 할 시간이 없어요.
아.
이거는 복습을 많이 하는 사람이 이기는 관건이기 때문에 최대한 많은 양을 많이 빨리 돌리는 거, 이게 관건이어서 딱 제때제때 끝내도록 해주시는 게 관건이지 않을까.
음. 와.
<laughs> 그래서 저는 하루 할 때 아침에 일어나서 법과정을 통암기를 했었고 아침에 스터디를 했어요.
네.
근데 법과정은 전화 스터디도 했고 아니면 그게 부담스러울 땐 스터디를 뭐 맨날 바꿨었거든요. 이제 하다가 좀 안 맞는 것 같으면 전화할 때도 있었고 아니면 네이버 밴드 이용해서 빈칸을 뚫어놓은 부분, 통암기한 부분들을 그냥 보고 적는 거죠. 아침 시간을 활용해서 이제 법이랑 교육과정을 했었고 그 다음에 오전에 교육학을 다 끝냈던 것 같아요. 항상. 여섯 시에 일어나서 법이랑 교육과정하고 오전에 교육학 다 끝내고 오후 시간에는 기분이 뭔가 좋잖아요.
<laughs>
<laughs> 그러니까 오전에는 막 비몽사몽 하는데 그럴 때 이제 좀 쉬운 거 상대적으로 법이랑 교육과정이랑 교육학 좀 상대적으로 쉬운 거 하고 또 이제 오후엔 기분이 좋으니까 좀 심화된 <laughs> 나의 전공.
아.
그 다음에 오후가 되면 뭐 여덟 시나 아홉 시가 되면 만나서 이제 서로 인출하는 시간.
아.
만나서 하거나 전화로 하거나 그거 월마다 달랐던 것 같아요.
네.
토요일이나 일요일 같은 시간에는 사람들 만나서 제대로 하는 스터디, 아까 말했던 기출 분석 위주로 똑같은 문제를 놓고도 나는 이런 식으로 해석해서 이런 답을 냈다. 어, 어떤 강사는 이런 식으로 해석해서 이런 답을 내더라. 그래서 최대한 스터디는 서로 듣는 강사 선생님이 다르면 좋아. 그러니까 만약에 A 강사 선생님을 들으면 같은 A 강사 선생님을 듣는 사람들과 스터디를 하는 것보다는 A 강사, B 강사, C 강사 이렇게 다른 강사 <laughs> 선생님을 듣는 사람들과 스터디를 하면 자료가 세 가지가 모이잖아요.
네. 오, 네.
네, 그럼 세 배로 자료를 갖는 거죠.
와.
그리고 세 배로 시야가 넓어지니까 훨씬 깊게 공부가 돼요. 그래서 스터디를 제가 꾸리는 게 좋아요.
네.
구성을. 카페에서 스터디를 구합니다 라고 해서 거기에 제가 들어가는 것보다 저는 이런 강사를 듣는데 이런 강사, 이런 강사를 듣는 사람을 원합니다.
음.
그리고 이 시간에 이 요일에 <laughs> 하는 걸 원합니다.
와.
이게 처음에는 번거로울 수 있지만 정말 저한테 제 입맛에 맞는 스터디를 그리고 스터디원들을 꾸릴 수 있으니 적극적으로 하시고 싶으신 분은 스터디를 꾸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책임감도 있고 더 잘하시게 될 것 같아요. 법이나 교육과정은 처음부터 통암기를 하려면 잘 안 되긴 해요. 그래서 핵심 단어들이 보이잖아요. 그럼 그 핵심 단어만 빈칸을 뚫어요. 빈칸에 뚫고 이제 그 빈칸만 채워넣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그 빈칸을 넓혀요. 조사나 이런 것까지 넓히고 넓히고 그렇게 하면 나중에는 한 문장을 그냥 다 외우는 거죠. 통암기로.
아,
그래서 그렇게 하는 거는 아침에만 했어요. 아침에만 해도, 왜냐면 일 년을 하잖아요.
음,
일 년을 하면 되더라고요. <laughs> 객관식이 아니고 서술형 단답형이다 보니까 저희는 임용고시 끝나고도 답안이 안 나와요. 그러면 어, 내가 이 답이 맞았다고 채점이 됐나? 틀렸다고 채점이 됐나를 몰라요. <laughs> 떨어지고 나서 다음 연도를 공부할 때에는 혼자 헷갈리는 거죠. 이게 내가 쓴 답이 채점이 됐을까? 그럼 이 답이 맞았을까?
아,
내가 이게 공부한 게 맞나? <laughs> 그래서 스터디가 중요하고, 저는 마지막 모의고사가 정말 중요했던 것 같아요. 시월, 십일월에는 모의고사를 치거든요.
음,
모의고사를 치면 그러면은 나는 분명히 맞다고 생각했는데 틀렸다고 채점이 될 때가 있어요. 그 강사분은 틀렸다고 채점을 하시는 거예요. 왜냐면 객관적으로 나는 맞다고 모르는 게 아니야.
아.
모르는 게 아니고 아는 내용이고 아는 답을 썼는데 틀렸다고 채점이 될 수 있구나. 이렇게 좀 신선한 충격이 <laughs> 오더라고요. 네, 그래서 모의고사를 많이 활용하면서 강사분 채점 받고 하는 게 많이 도움이 됐어요. 어려운 문제는 강사 선생님들마다 해석된 답이 달라요. 그래서 여러 <laughs> 강사 선생님 걸 자료를 받아야 돼요.
수업 실연은 어떤 식으로 하셨는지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수업 실연은 이십 분간 이제 세 명의 평가자들 앞에서 혼자 수업을 펼쳐야 되는 건데요. 저희 특수 같은 경우에는 교과예요, 특수도. 그래서 국어, 수학, 사회, 진로와 직업 이렇게 네 가지 교과를 거의 준비를 해서 가거든요.
오, 음,
그러면 어느 교과가 나올지는 그날 당일에 정해져요. 시험 당일에 이제 랜덤으로.
네.
그리고 가끔씩 다른 교과가 뜬금없이 나오기도 하는데 그건 정말 랜덤이에요. <laughs> 예를 들어서 그날 사회 이렇게 나오고 뭐 어느 페이지, 교과서 몇 페이지 교육 내용을 펼치시오 이런 식으로 나오면 그거를 한 시간 내에 보고 뭔가 구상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조건이 학생들이 문제 행동을 이런 걸 일으킬 수 있다. 그럼 이때 어떻게 지도를 할 것이냐라는 게 구상지에 같이 나와요.
음,
그걸 같이 생각하고 있다가 아, 이때 내가 이 학생을 이렇게 지도하는 걸 평가자들한테 보여줘야겠다. 이렇게 기억을 하고 있다가 꼭 지도를 해야 돼요. 안 그러면 점수가 안 먹혀요. 구성을 할 때는 지도안을 저희는 한 시간 동안 쓰거든요. 그러니까 지도안이라는 게 수업을 펼치는 한마디로 계획서인데 한 시간 동안 지도안을 써요.
네.
시험 장소에서. 지도안을 쓰면 자연스럽게 내가 처음에는 어떻게 수업을 하고 중간에 수업을 어떻게 하고 결론적으로 수업을 어떻게 마무리를 짓겠구나라는 게 머릿속에 들어와요.
음,
그리고 까먹을 수 있으니까 내가 이제 그 평가하는 자리에 장소까지 들어갈 때까지 계속 머릿속으로 돌리고 돌리죠.
오, 음,
누구나 떨 수는 있으니까 떠는 거는 아마 이해를 해주실 텐데 이제 점수가 채점되기 위해서 중요한 건 조건을 안 빼먹는 것. 된 조건을 빼먹지 않고 다 한다면 떨어도 아무 상관없이 백 점을 맞을 수 있고 떠는 건 크게 중요하지 않을 거예요.
음, 너, 아,
또 뭐 물론 중요하죠. 큰 목소리로, 자신감 있는 목소리로, 또 정확한 동작으로 <laughs> 큰 동선으로 하는 게 좋아 보이긴 하죠.
음,
근데 가장 또 일 순위는 이것도 내용, 조건, 조건을 다 채웠는가.
음, 네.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음,
사람마다 한 번에 합격한 분도 있고 더 오래 걸리는 친구들도 있고, 이게 사실은 늦게 가도 합격만 하면 좋은 건데 누가 먼저 되느냐, 저희는 사범대 안에서 선배도 있고 후배도 있다 보니까 누가 먼저 되느냐 막 소문이 나요. <laughs> 이제 어, 올해는 누가 됐대, 누가 됐대 이런 소리를 들어야 되잖아요. 그게 사실 마음고생이 있죠. 점한 결과가 실제 <laughs> 점수랑 너무 확연하게 틀린 경우가 많거든요.
아, 아, 아,
일 년이 끝났고 이제 한 달간은 놀자. 좀 놀다가 이 차 준비해야 되죠. 결과 나오기 전에. <laughs> 결과 나오기 전에 이 차 준비를 해야 이 차를 합격할 수 있어요.
준비, 아,
일단 떨어질 때는 다음에 일 년이 다시 임용고시에만 투자를 해야 한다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내 나이가 아까워요. <laughs> 일단 시간이 너무 아까워요.
음,
그런 생각이 가장 큰 것 같아요. 왜냐면 일 년이 그냥 공부만 하고 지나가는 거니까. 어떻게 보면 뭐 예를 들어서 스물다섯에 떨어졌으면 내가 스물다섯에 정말 열심히 공부를 했는데 내 스물다섯이 실패당한 느낌, 부정당한 느낌, 그런 게 있죠. 왜냐면 임용고시는 딱 그냥 합격 불합격 그걸로 끝나버리니까 그게 새로운 느낌이더라고요. 그리고 앞으로의 또 일 년이 시간, 아 진짜 아깝네, 이, 이 느낌, 이런 것 때문에 힘들었고, 또 이제 다른 합격한 친구들이나 후배들의 소식을 들으면 조금 처지죠. 마음이 좀 처지죠. 그리고 연락을 잘 안 하게 되고 합격할 때까지. 근데 다시 도전하고자 하는 거에서는 크게 막 신경 쓰지 않았어요. 왜냐면 무조건 합격해야지.
음,
그러니까 얼른 공부 더 하면 할 수 있어. 그러니까 할 수 있을 거란 마음이 너무 컸었기 때문에 음, 도전하는 데는 크게 마음을 쓰지 않았고, 이제 어떻게 하면 합격을 할 수 있을까?
오,
어떻게 하면 더 효율적으로 공부하지? 공부 방향이 내가 잘못됐나?
음,
열심히 한 건 열심히 했는데 왜 떨어졌지? 방향이 잘못됐나 보다. 이런 식으로 뭘 보완해야 될지 생각을 많이 하면서 공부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임용고시가 떨어지는 사람들이 더 많아요.
아, 어,
<laughs> 그래서 첫 번째 떨어졌을 땐 큰 생각이 없었어요. 그냥 어 다시 하면 되지 <laughs> 이러고 했었는데 두 번째 떨어지고 나서 아까 제가 말한 것처럼 그런 마음이 들고 방향이 내가 정말 잘못됐나 이러면서 다시, 그리고 사람들이랑 많이 교류를 했죠.
음, 오. 아, 그러면 이제 공부하시다가 이렇게 좀 힘들고 지치거나 마음이 조금 힘들 때는 좀 어떤 생각을 하셨거나 어떻게 하셨는지 좀 말씀해 주시면.
음, 저는 크게 두 가지를 했었는데, 한 개는 정말 힘든 마음이 들 때마다 일기 같이 다이어리를 썼어요. 오늘 내가 왜 힘들고 근데 나는 이렇게 할 거다. 이게 그 마음속으로 힘들었던 마음을 글로 풀어내면 해소가 되더라고요.
오,
근데 이제 글로도 풀고, 저는 기독교다 보니까 기도도 하고 거의 일기를 <laughs> 기독처럼 <laughs> 나 이렇게 하겠노라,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좋네요.
아, 너무 좋습니다.
네, 일기를 쓰면서 풀었어요. 그때 아무것도 안 하고 담아두고, 그리고 사실 공부하다 보면 말을 안 하고 그냥 들어, 이렇게 들어오기만 하잖아요. 정보가 들어오기만 하고 내가 내뱉는 게 없다고 해야 될까?
네. 음.
들어오기만 하잖아요. 계속 계속 공부라는 정보를 들여오는데 거기에 대한 내 해소하는 방안은 내가 이렇게 입으로 풀어내는 거, 아웃하는 방향. 그렇게 하니까 좀 스트레스가 풀리더라고요.
음.
일기를 쓰면서 많이 해소가 됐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렇게 해도 해소가 안 되면 그냥 날 잡고 하루를 쉬어버렸어요.
음.
이게 억지로 그냥 애매하게 공부하고 애매하게 쉬면서 이, 삼 일을 아깝게 보내느니 하루를 딱 쉬어버리는 게 리프레시 되는 방법인 것 같아서 그게 제일 좋더라고요.
아.
제일 효과적인 방법이 하루를 아예 딱 쉬어버리는데, 근데 중요한 거는 항상 있던 장소에서 쉬는 게 아니라 아예 밖으로 나가버려서 멀리 나가는 거예요.
음.
그래서 예를 들면 자전거 타서 한강을 간다거나 뭐 등산을 한다거나 아예 새롭게 확 트여진 장소로 가면 그게 확실히 아, 내가 쉬었구나.
음. 음. 아.
<laughs> 열심히 하겠구나. 근데 내일은 다시 좁은 장소로 갈 이제 마음이 됐다.
아, 그렇군요.
에너지가 생겼다.
<laughs> 오.
<laughs> 그래서 사람 많고 확 트인 공간으로 가서 쉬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거의 공부는 골방, 독서실, 뭐 방 이런 데서 틀어박혀서 하니까 그렇잖아요.
음. 네.
그래서 <laughs> 사람 많고 확 트인 데로 가서 쉬고 다음에 에너지를 얻은 다음에 다시 이제 공부할 준비.
음.
저 침대에서 뭐 하루 종일 쉬어봤자 뭐예요. 달라질 게 없는데.
음, 멋지네요. 다 전부 잘 말씀해 주셔서 아주 잘 된 것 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그러면은 네, 선생님께서 친절히 알려주실 거고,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